오늘 삼성전자가 기분 좋게 55,500원을 기록했습니다. 오땡이죠. 그래프를 보시면 아시겠지만 최근 들어서 외국인이 확실히 많이 매수를 하고 있습니다. 최근 열흘을 보면 외국인이 6일을 순매수했고 4일을 순매도했습니다. 근데 그 수량 차이가 상당히 많이 납니다. 매수량이 압도적으로 많습니다. 뭐 큰 차이는 아니지만 외국인 보유율도 54%대에서 55%대로 오른 모습을 볼 수 있죠. 기관도 마찬가지입니다. 열흘 중에서 7일을 순매수했습니다. 특히 6월 3일에는 엄청난 물량을 순매수했네요. 최근 그래프를 봐도 확실히 기관의 매수세가 상당히 강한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근데 그래프 모양이 어디서 많이 보던 모양이에요. 조금 이제 거시기 한데 빡규를 날리고 있습니다. 오늘 이재용 부회장의 구속영장이 기각이 됐습니다. 아무래도 주가의 영향이 아예 없을 수는 없겠죠. 코스피도 0.2% 정도는 올랐는데 삼성전자는 1% 정도 상승을 했습니다. 만약에 구속이 됐다면 보합 내지는 소폭 하락하지 않았을까 예상을 해봅니다. 제가 어젠가 그저께인가 영상을 올릴 때 삼성전자와 한국 주식은 다르다고 했습니다. 그 정도로 레벨 차이가 심하다는 얘기죠. 삼성이 너무 튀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제가 한국 주식의 10년과 삼성전자의 10년을 비교를 해봤습니다. 먼저 코스피부터 보면요. 10년 동안 거의 제자리 걸음입니다. 정말 해도 해도 너무합니다. 어떻게 10년 동안 제자리일 수가 있죠? 한국 주식은 정말 수익률이 형편이 없습니다. 모든 주식이 다 그런 건 아니지만 전체적으로 봤을 때 코스피는 분명히 제자리 걸음을 했습니다. 코스닥은 그나마 조금 낫습니다. 코스피에 비해서는 그래도 많이 상승을 해줬네요. 그래도 미국 주식에 비하면 세 발의 피입니다. 미국의 다우지수를 보면 같은 기간 동안에 3배 상승했습니다. 솔직히 10년 동안에 3배 상승한 게 뭐 어마어마하게 상승했다고 보진 않습니다. 투자자 입장에선 당연히 3배 정도는 상승을 해줘야죠. 10년 동안 투자를 했는데. 나스닥은 10년 동안 5배 가까이 상승했습니다. 뉴스 보셨겠지만 나스닥은 사상 최고가를 이미 기록을 했습니다. 이렇게 치고 나가는 맛이 있어야죠. 그래야 주식할 맛이 나지 않겠습니까? 코스피와는 다르게 삼성전자는 10년 동안 5배 상승했습니다. 코스피는 제자리인데 삼성전자가 5배 상승했다. 자, 이 얘기는 다른 주식들은 완전 꼬꾸라졌다는 얘기입니다. 삼성전자가 그나마 끌어졌기 때문에 코스피가 제자리 걸음을 할 수 있었던 거죠. 만약에 삼성전자가 아니었다면 코스피는 10년 동안 오히려 마이너스 성장을 했을 겁니다. 지금 현재가 기준으로 봐도 거의 4배 이상 상승을 한 겁니다. 확실히 수익률이 좋습니다. 현대차를 보면 27만원까지 찍었다가 최근에 많이 좀 오르긴 했지만 최저가가 65,000원까지 빠졌었죠. 거의 4분의 1 토막이 났었고요. 그나마 지금 많이 올라줘서 11만 2천원인데 그래도 반토막 이상이 났습니다. 기아차도 뭐 비슷하죠. 84,800원에서 21,500원까지 4분의 1 토막이 났다가 최근에 다시 회복을 해서 36,700원입니다. 현재가로 봐도 반토막 이상이 났죠. LG전자도 마찬가지입니다. 3분의 1 토막까지 났다가 그나마 현재 반토막 수준으로 회복을 했습니다. 코스피가 떨어질 수밖에 없었던 이유가 바로 여기에 있습니다. 우리나라를 대표하는 기업 중에 주가가 떨어진 종목들이 꽤 됩니다. 물론 오른 종목도 있지만 대체적으로 떨어진 종목들이 상당히 많습니다. 낙폭도 뭐 반토막 이상으로 큽니다. 미국 주식 얘기가 이왕 나왔으니까요. 구글 얘기도 한번 해보겠습니다. 2020년 1분기 기준으로 구글의 알파벳 매출이 50조입니다. 411억 6천만 달러인데 제가 그냥 미리 계산을 해놨습니다. 메모장으로 제가 썼는데 뭐 글씨 잘 알아보실 수 있으시겠죠. 그 다음에 영업이익은 80억 달러를 기록했습니다. 전년도에 비해서 상당히 많이 상승을 했네요. 1년 전에는 66억 달러였습니다. 우리나라 돈으로 환산을 하면 9조 6천억 정도가 됩니다. 같은 기간 삼성전자의 매출액과 영업이익을 보겠습니다. 매출액이요, 55조가 넘습니다. 구글보다 더 많이 벌었죠. 그런데 문제는 영업이익입니다. 영업이익은 6조 4천억 밖에 되지 않습니다. 구글은 50조를 벌어서 9조 6천억의 영업이익을 남겼는데 삼성전자는 55조 넘게 매출을 올려서 6조 4천억의 영업이익을 발생시켰습니다. 구글의 영업이익률이 더 높다는 얘기죠. 아무래도 구글은 광고회사이기 때문에 영업이익률이 좀 삼성전자에 비해서 높게 나온 편입니다. 특히 구글의 자회사인 유튜브는 정말 황금알을 낳는 거위입니다. 유튜브 매출이 거의 5조입니다. 구글 전체 매출의 10%를 담당을 하고 있죠. 10%면 별거 아닌 것 같은데 구글의 10%입니다. 구글이 얼마나 덩치 큰 기업인지 다들 잘 아시잖아요. 유튜브를 처음에 인수하고 몇 년 동안 적자에 시달렸었는데 어느새 구글 전체 매출의 10%를 차지하고 있습니다. 유튜브를 처음에 인수했을 때 너무 비싸게 주고 샀다, 구글 최대의 실수를 했다, 뭐 이런 말들이 많았었습니다. 유튜브는 동영상 플랫폼이기 때문에 서버 비용이 상당히 많이 들어갑니다. 그 막대한 양의 서버 유지 비용을 구글이기 때문에 그나마 적자를 감수하고 버텨올 수 있었던 거죠. 아마 웬만한 기업 같았으면 진작에 망했을 겁니다. 구글이 뭐 유튜브만 인수해가지고 키운 게 아닙니다. 제가 요즘에 구글에 대한 자료를 수집을 하고 있는데 구글이 유튜브를 인수하고 나서요, 상당히 많은 기업들을 또 추가로 인수를 했습니다. 그렇게 인수한 기업들이 결국에는 유튜브로 또 흡수가 됐어요. 그러니까 유튜브에다가 뼈를 붙이고 살을 계속해서 붙여왔습니다. 지금의 유튜브를 있게 한 것은 구글이기 때문에 가능했던 겁니다. 워낙에 양이 방대하다 보니까 준비하는데 좀 시간이 많이 걸리네요. 자, 어찌됐든 유튜브는 구글에 있어서 이제는 없어서는 안 될 존재가 됐습니다. 구글 전체 매출의 10%를 차지하고 있고 앞으로 성장 가능성이 매우 높기 때문에 구글의 효자 노릇을 아주 제대로 해주고 있습니다. 삼성전자의 영업이익률이 생각보다 낮게 나온 것은 사실 가전의 영향이 큽니다. 가전은 매출에 비해서 영업이익이 상당히 낮습니다. 스마트폰도 생각보다 영업이익률이 높지 않습니다. 자, 삼성이 믿을 건 반도체라는 말이 많이 있는데 정말 그렇습니다. 매출도 높지만 영업이익률도 상당히 높아요. 역시나 삼성은 반도체로 먹고 사는 기업이 맞습니다. 제가 볼 땐 반도체의 비중은 시간이 지날수록 점점 커질 겁니다. 특히 비메모리 반도체 분야에서 엄청난 이익을 창출해낼 겁니다. 자, 현재는 메모리 반도체 위주로 편성이 되어 있는데 메모리 반도체보다 비메모리 반도체의 수익률이 훨씬 더 높기 때문입니다. 인텔의 영업이익률이 높은 것도 사실 메모리 반도체보다 비메모리 반도체의 비중이 훨씬 높기 때문입니다. 현재 세계 최고 분야인 메모리 반도체에서 초격차를 유지하면서 비메모리 반도체의 비중을 훨씬 높일 겁니다. 궁극적으로는 1위를 목표로 하고 있지만 1위를 못하더라도 점유율만 많이 올려도 됩니다. 현재 메모리 반도체에 많이 쏠려 있는 것을 비메모리 반도체로 중심 이동만 해도 수익률은 훨씬 더 높아질 겁니다. 물론 1위를 하면 좋겠지만 사실 그게 목표처럼 쉽게 달성될 것 같진 않아요. 제가 볼 때는. 그래서 현실적으로 1위까지는 아니어도 점유율만 많이 올리자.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1위를 하면 더더욱 좋겠지만 워낙에 막강한 기업들이 많기 때문에 저는 솔직히 쉽지 않을 거라고 봅니다. 자, 어찌됐든 삼성전자에서 사활을 걸고 지금 대폭 투자를 하고 있습니다. 이 투자 성과가 어떻게 나오느냐에 따라서 삼성전자의 미래가 결정이 될 겁니다. 앞으로의 10년이 저는 가장 중요하다고 봅니다. 스마트폰이나 가전보다는 확실히 시스템 반도체, 즉 비메모리 반도체 분야에서 승부가 날 겁니다.
예를 들어서 지금 가장 치열하게 경쟁하고 있는 부분이 파운드리입니다. 파운드리는 반도체 설계 업체에서 설계 도면을 주면 그대로 만들어주는 사업을 얘기합니다. 한마디로 반도체 공장이란 얘기죠. 이 시장이 어마어마하게 큽니다. 현재 삼성이 세계 2위인데요. 1위와의 격차가 너무 많이 납니다. 3배 이상 나고요. 현재 세계 1위 업체가 대만의 TSMC, 그 유명한 TSMC입니다. 많이 들어보셨을 거예요. 최근에 미국에 공장 짓는다고 발표까지 했었죠. 대만의 TSMC는 수십 년 동안 1위를 해온 업체고요. 삼성도 쉽게 넘보지 못하는 약간 넘사의 느낌이 있는 그런 기업입니다. 기술력도 상당히 뛰어나죠. 여러분 엔비디아 아시죠? 엔비디아 제품을 TSMC에서 거의 다 생산합니다. AMD CPU 다 TSMC에서 만듭니다. 퀄컴, 애플 전부 다 TSMC에서 만듭니다. 물론 전부는 아니죠. 전부는 아니지만 상당한 물량을 TSMC에서 만들어냅니다. 삼성에는 별로 안 줘요. 왜냐하면 삼성이 라이벌이기 때문이에요. 예를 들어서 애플은 스마트폰으로 삼성과 경쟁을 하는 업체입니다. 화웨이도 마찬가지고요. 삼성 같은 경우는 설계도 할 수 있고 공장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종합 반도체 업체라고 하죠. TSMC는 좀 다릅니다. 얘네들은 설계를 하지 않아요. 전혀 하지 않습니다. 오로지 제품 생산만을 합니다. 그래서 설계만 하는 업체들이 삼성전자 같은 종합반도체보다는 파운드리를 전문으로 하는 TSMC를 선호할 수밖에 없죠. 아무래도 설계 도면이 유출될 가능성이 있기 때문입니다. 설계 능력도 뛰어난 삼성 같은 기업에 설계 도면을 넘겨준다는 게 사실 영 찝찝한 일이긴 합니다. 현재 삼성이 파운드리 엄청나게 투자를 하고 있는데 이 부분이 가장 걱정입니다. 사실은 TSMC의 영향력이 워낙에 크다 보니까 쉽게 삼성전자로 갈아탈 것 같지가 않아요. 굉장히 저는 고객 유치하기가 어려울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앞으로 이걸 어떻게 헤쳐나갈지 걱정스러우면서도 기대가 됩니다. 분명히 돌파구를 찾아낼 겁니다. 파운드리 외에도 예를 들면 imaging 센서 같은 경우는 소니와 경쟁을 하죠. 소니가 현재 imaging 센서에서 세계 1위를 하고 있죠. 압도적으로 세계 1위인데 역시 삼성에서 따라잡기 위해서 지금 노력을 많이 하고 있습니다. imaging 센서는 스마트폰에 들어가는 카메라 렌즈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요즘에 화소가 워낙에 뛰어나죠. 지금 말씀드린 것들이 다 비메모리 반도체에 해당이 됩니다. 수익성이 좋은 사업이기 때문에 삼성에서 점유율을 올린다면 분명히 성장에 큰 도움이 될 겁니다. 저는 주주로서 재미있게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 아마 계획대로 된다면 매출액과 영업이익률은 급속도로 증가할 겁니다. 그럴 수밖에 없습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